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자,
아, 미리 공개하면 재미없잖아요.
넘버 네, 말씀하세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뵈니까 아까부터 어머, 임영웅보다 더 멋지다.
네. 네. <laughs> 오늘 나의 노래를 듣는 것을 영광인 줄 아세요. Number two 아니야, three도 아니야, 나는야 주님의 남바원. 구자억 목사와 함께하는 트롯 찬양교실 Are you ready? Woo! 얼쑤 잘한다. 찬양하며 살다 갑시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찬양하며 살다 갑시다. 구자억 목사의 트롯 찬양교실을 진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뽕짝 가수 구자억 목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한 교회에 왔는데요. 여러분, 여기는 어느 교회입니까? 다시 한번 더 크게 어느 교회? 네, 맞습니다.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고 또 세상을 감동하게 하는 감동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주님 감동하시도록 마음 모아서 뜨겁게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네, 우리 감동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을 하니까 제 마음에도 감동이 오는데 또 이 모습을 보고 계시는 우리 또 예수님의 마음은 또 얼마나 큰 감동이 있으실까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동교회의 얼굴이시자 또 우리 감동의 중심이신 이분을 안 만나 뵙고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감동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우리 허웅 목사님 앞으로 모실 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이 구자억 목사의 트롯 찬양 교실이 우리 감동교회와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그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어떤 목사님의 좀 기대하는 마음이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목사님. 네.
네, 먼저는 우리 성도들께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지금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고대하고 왔고요. 그래서 정말 요즘 또 트롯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트롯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찬양을 받으시나 목사님을 통해서 한번 그 영감과 감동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 근데 목사님 정말 많은 자랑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감동교회는 아, 정말 이런 감동이 있다, 이런 은혜가 있다, 뭐 이렇게 자랑거리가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많은 자랑거리 중에서 몇 개만 뽑아서 우리 목사님의 우리 감동교회 자랑 한번 좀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감동교회는 먼저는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예배를 통해 감동을 시켜드리고 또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또 교회가 감동을 줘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문화사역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감동 문화대회가 있습니다. 감동 문화대회는 뭐냐? 매월 넷째 주 토요일 4시에 유명한 우리 예술인들을 초청해서 함께 문화 공연을 통해서 우리 지역 주민을 초청해서 감동대회를 우리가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에 우리 감동교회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네. 우리 감동교회 허웅 목사님, 앞으로도 우리 감동교회 목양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여러분 또 응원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열렬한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의 찬양은 잊어라. 이전 찬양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찬양이 왔도다. 여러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자억 목사의 트롯! 제가 우리 감동교회를 온다는 제가 그 소식을 제일 처음 듣자마자 제일 고민했던 게 바로 선곡이었습니다. 과연 우리 감동교회와 어울리는 트로트 찬양은 어떤 노래일까? 제가 그래서 찾고 엄선하고 찾고 엄선하고 찾고 엄선하다가 딱 고른 노래가 바로 주님의 남바원. 제가 예전에 제천에 제가 집회를 갔는데 거기 목사님이 우리 구 목사님 이런 사역 하시니까 정말 우리 예수님한테 1등이래 1등. 근데 가만 생각해 보시더니 1등 안 될 것 같대. 본인이 1등이고 구 목사님 2등이래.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질투가 나더라고. 2등은 나도 싫지. 나도 다른 건 다 2등 해도 괜찮아요. 다른 건 다 2등 해도 괜찮은데 예수님 앞에서는 왠지 1등 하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이 딱 있더라고. 예, 근데 우리 감동교회 성도님들도 같은 마음인 줄 믿습니다. 자, 어떤 노래인지 여러분들 한번 쫙 들어보시고요. 여러분, 오늘은 내가 이 노래를 배우겠구나 하는 거 같이 익혀보시면 좋겠습니다. Number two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남바원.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남바원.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남바원. 오늘 배울 노래는 바로 이 주님의 남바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절대 꼭 지켜야 되는 포인트만 제가 빨간색으로 별표를 딱 쳐드릴 거예요. 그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 노래는 여러분 구자억 목사의 무슨 찬양 교실이에요? 여러분 이 노래 트로트예요, 트로트. 자, 트로트의 생명이 뭐예요? 그렇죠. 꺾어주는 게 지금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건 별표예요. 요거 안 꺾으시면 집에 못 가시는 거예요. Number two 아니야, 아니야. 자, 이 꺾기가 야에도 나오죠. 근데 여기 야까지 하시는 건 너무 어려워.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 하라고 하는 거는 좀 욕심. 근데 요 앞에 아니야. 자, number two 아니야. 자, 시작. 그렇게 안 길어요, 시간이. 여러분, 꺾기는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잘 들어보세요. 다시 한 번만 들려드릴게요. Number tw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하셨죠? 자, number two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저같이는 안 꺾으시더라도 여기에 꺾는 느낌만 내면은 제가 통과해드릴게요. 자, 나는 주님의 남바원, 주님의 남바원. 요 느낌이 나야 됩니다. 주님의 남바원. 주님의 남바원. 이 부분 잘 신경 쓰면서 한번 여기까지만 불러볼게요. 자, 2, 3, 4. Number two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남바원. 잘하셨어요. 섬김도 먼저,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요 주님의 남바원. 자, 우리 성도님들만 둘, 셋, 넷. 주님의 남바원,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요 주님의 남바원. 자, 좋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은혜 받아서 우리 눈물 흘리신 우리 집사님한테 여기 꺾는 데하고 아니야 요거하고 주님의 해남 요거 하시면 됩니다. 자, 첫음 주시고요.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
목사님, 목사님, 제가 목사님 뵈니까 아까부터 어머, 임영웅보다 더 멋지다.
네네, 말씀하세요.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 한 번만 통과시켜 주실래요?
아, 부르시면 무조건 통과시켜 드릴게요. 자, 첫음, 넘넘넘. 자, 첫음 잡으시고, 1, 2, 3, 4. Number.
Number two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둘, 셋, 넷.
나는 주님의 넘버원.
얼씨구 좋다. 헤이. 섬김도 먼저.
섬김도 먼저,
헤이.
사랑도 먼저,
먼저. 헤이.
나는야 주님의 남바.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
잘했어요. 마이크 바로 옆으로, 마이크 바로 옆으로. 자, 갑니다. Number two
아니야. 그리도 아니야.
땡. 아니, 그러면 안 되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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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갑니다. 우리 권사님, 권사님. 자, 1, 2, 3, 4.
Number two 아니야. 그리도 아니야.
Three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남바원.
나는 주님의 넘버원.
섬김도 먼저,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넘바원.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
잘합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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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여러 성도님들의 활약으로 1단계 무난하게 이제 통과했고요. 자, 이제 2단계 갑니다. 2단계. 자, 2단계는 음역대가 조금 높아지긴 하는데 요 부분 있죠. 그리고 요 부분. 나는야. 왜냐면 여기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노래가 맞춰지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마무리. 이 마침표를 이상하게 맺어버리면 앞에 노래들은 다 잊혀져 버려요. 끝 이상하게 끝낸 것만 생각난다. 그러니까 요 엔딩 잘해주셔야 돼요. 나는야 주님의 넘바원. 아셨죠? 이제 앞에 서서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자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아우 바빠가지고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그냥 은혜로 들어주세요. 이런 얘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 여러분 듣기 전부터 김 빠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왠지 내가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도 오늘 나의 노래를 듣는 것을 영광인 줄 아세요. 약간 이런 딱 태도로 요때는 나는야 주님의 넘바원. 아셨죠? 약간 이런 자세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 주님의 넘버원이에요. 2등 아니고 1등입니다. 내가 바로 주님의 넘버원이라는 그 어떤 멋있는 이 폼이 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은 나는야 주님의 넘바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엔딩을 하는 걸로. 자, 그래서 요것도 같이 해주셔야 통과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 요 포인트들 기억하시면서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엄지척 하면서 엔딩하는 것까지 여러분 처음부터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음 number two, 1, 2, 3, 4. Number two 아니야, three도 아니야, 나는 난 주님의 넘바원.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넘바원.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남바원. 잘하십니다. 정말 잘하십니다. 자, 여러분 역시 우리 감동교회는 문화데이도 있고 또 감동이 있어 그런지 여러분들이 잘 소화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곡을 잘 소화하셨는지 우리 감동교회 대표를 제가 몇 분 뽑아가지고 이 앞에 모셔서 여러분 이 노래를 잘 소화하시는지 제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넘버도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넘버원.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
아우, 잘하셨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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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아니, 제가 많은 곳에서 이 구자억 목사의 트롯 찬양 교실을 하고 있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앵콜 할 뻔한 거는 처음이에요. 아, 정말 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 저 성도님들이 제작진분들한테 저분 시켜야 된다고, 저분 시켜야 된다고 지금 난리가 났대요. 여기 두 번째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을 꼭 시켜야 된다고 지금 <laughs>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감동교회 안수집사 박진영입니다.
아, 우리 박 집사님. 네. 1, 2, 3, 4.
Number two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number one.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number one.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남바원.
박수! 박수! 이야. 와. 아니, 우리 감동교회는 하시면 할수록 감동이에요, 지금. 아, 제가 원래 여기까지만 해도 방송 분량은 충분한데 제가 지금 눈에 띄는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한 번만 더 모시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얀 와이셔츠 입으신 젊으신 분이 한 분 오셨는데, 자, 박수로 청해 모시겠습니다. 네, 가사가 나옵니다. 자, 근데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자,
미리 공개하면 재미없잖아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정말 예능감이 출중한 그런 친구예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첫음 number two, number two, 1, 2, 3, 4.
Number two 아니야, 쓰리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number one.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number one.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number one.
박수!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박수, 박수. 아, 정말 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후계자를 삼고 싶은 그런 또 마음이 또 많이 드네요. 사실 이제 방송 전에 제가 목사님께 꼭 여쭤봐요. 목사님 이따가 하시면 목사님 꼭 한번 제가 앞으로 좀 모셔도 될까요? 여쭤보는데 우리 목사님께서 본인은 안 될 것 같다고, 본인은 절대 시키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지금 성도님들의 눈빛이 지금 다 그래서 다 지금 저한테 너무 지금 막 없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목사님을 앞으로 안 모실 수가 없어요. 자, 우리 허웅 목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목사님, 네. <laughs> 네. Number two, number two, 1, 2, 3, 4.
Number two, number two 아니야, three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number one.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number one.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number one.
박수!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오늘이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허웅 목사님도 넘버원이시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넘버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꼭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나눠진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바로 주님의 넘버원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땅에 하늘나라가 매일매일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구자억 목사의 트롯 찬양교실 구호 다 같이 한번 외치고요. 이 주님의 넘버원 우리 감동교회 성도님들과 다 같이 부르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자억 목사의 트롯! Number two 아니야, three도 아니야, 나는 주님의 넘버원. 섬김도 먼저, 사랑도 먼저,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 주님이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네. 주님의 오른팔 충직한 신복, 나는야 주님의 넘버원.